다음으로 나의 사랑 갈비만두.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엔둥이들은 전자레인지에 삼 분 정도 돌리면 돼요.
네, 하시면 돼요, 이제.
우리 엔둥이들은 자, 지금부터 떠먹는 콘치즈 피자를 만들어 볼까요? 아, 어렵지 않아요? Easy so easy.
그, 이거, 이거 하면 좋겠죠?
아, 그러니까 이거를 들고 해야 되죠.
예, 예.
이상해서. 미안합니다. 구독, 설정, 알람, 큐! 맞나? 뭐였어? 니들이 콘치즈를 알아? 니들이 콘치즈를 아니? 니들이 콘치즈를 아니? 파프리카를 깔끔하게 손질해 볼게요. 먼저 꼭지를 잘라준대요. 오, 우리 아쿠아둥이님의 소식. 뭐 하는 거야? 나 지금 찍고 있어. 엔지 났어. 파즈. 자, 콘치즈 군만두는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해요. 하지만 만두퀸은
바로 만들어질 수 있죠.
왜 그러니? 어, 요미야, 왜 그러니? <laughs> 일로 떨어지면 안 돼?
어, 왜 안 되지?
떨어졌다고 하고.
어, 요미야, 왜 그러니? 구독, 설정, 알람, 좋아요? 다시, 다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아니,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은 뭐라고? 알지?